어서오세요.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 오늘은 단품들로 준비했습니다. 이제 가을이 조금씩 다가오다 보니까 우리 다육식물들도 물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오렌지 멀로입니다. 이 아이도 적심군생인데요. 제가 몇 년을 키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굴은 육두고요. 따글따글하게 진짜 예쁘게 이렇게 키웠죠. 이 아이들은 금방 물이 들 겁니다. 이 끝라인 보이시죠? 진짜 오렌지색으로 해서 맛있게 해서 물이 들어가는데요. 저희는 모든 식물 다 뽑아서 갑니다. 뽑아서 가고요. 그리고 군생 같은 경우에 분리될 수 있고요. 이런 아이들은 제가 진짜 짱짱하게 이렇게 포장을 잘 해야 되겠지요. 그리고 오렌지 멀로 같은 경우는 제가 포장 중에 이런 분 같은 경우에는 지워질 수 있습니다. 군생은 분리될 수 있고요. 잎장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자, 오렌지 멀로 이 아이는 6두 완전 묵은둥입니다. 이 아이는 10만원 넘게 받는 식물입니다. 이 아이는 제가 키핑장 가져가도 정말 인기 짱인 식물인데요. 제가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3만원부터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택배비 제가 부담을 합니다. 그럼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자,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전체적인 사이즈 이렇게 해서 멀리서 한번 보시면은 그저 한 20cm가 넘죠, 그렇죠? 지금 보시는 것은 완전 묵은둥입니다. 이런 아이들은 제가 조금 더 이제 묵혀서 시집을 보낼게요. 지금 아직까지 이런 식물들이 아직 물이 안 들어서 우리 구독자님들 댁으로 못 가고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그리고 이 아이가 줍수철화입니다. 지금 이 아이가 줍수철화가 빨갛게 해서 물들어가고 있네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실루엣인데요. 옆에 보시면 피어리스 있죠. 예, 피어리스처럼 이렇게 핑크색으로 해서 물이 듭니다. 자, 실루엣은 5,000원이고요. 한엽으로 해서 보시죠. 밥이 많습니다. 사이즈는 크고요. 실루엣 같은 경우에는 지금 5,000원에 나갑니다. 동글동글하죠, 그렇죠? 사이즈도 크고 동글동글한 아주 예쁘게 해서 한 엽으로 우리 구독자님 시집 가고 싶다고 합니다. 찜 한번 해보세요. 이 아이는 실루엣 5,000원이고요. 옆으로 살짝 당겨 가겠습니다. 자, 핑크 자라고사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핑크색으로 해서 물이 듭니다. 제가 저쪽 편에 저희 식물이 있는데, 아, 여기 있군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이 아이가 핑크색인데, 아이고, 또 화면에 또 이쁘게 안 나오네요. 자, 지금 핑크 자라고사 같은 경우에도 3두 군생인가요? 3두. 자, 여기 요만까지 해가지고 이 아이도 5,000원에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파랑새인데요. 파랑새 보이시죠? 이 아이도 6,000원에 따글따글합니다. 자, 적심군생이고요. 따글따글한 우리 다육식물이고요. 자, 블랙로즈도 한번 가볼까요? 블랙로즈. 아, 이 아이는 제가 조금 있다가 뿌리가 활짝 되면은 보여드릴게요.
자, 레인드랍이 빨갛게 해서 물이 들고 하는데 레인드랍은 요 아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목도 보이시죠? 아주 튼튼하고요. 요 레인드랍 진짜 예쁘죠? 이 아이는 레인드랍 하나 5,000원에 나가겠습니다. 요 아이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레인드랍 라탐이고요. 제가 라탐 꼭 키워봐야 될 다육식물이라고 말씀드렸던 그 라탐이고요. 12cm 포트에 있습니다. 앞으로 쭉쭉쭉 당겨오면 자, 한엽을 해서 동글동글하게 예쁘게 해서 가지요. 진짜 예쁜 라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꼭 키워보세요 말씀드립니다. 요 라탐 10,000원에 가겠습니다. 그리고 라옴 마리아 건무지입니다. 라옴 마리아 건무지. 자, 이 아이는 건무지 20,000원에 나가는 건무지 18,000원이고요. 밥도 한번 보죠. 자, 12cm 포트에 있습니다. 12cm 포트. 자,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12cm가 나오죠. 라움 마리아 건무지고요. 그리고 아이스 에이지 건무지입니다. 이 아이 10,000원에 나가는 아이스 에이지 건무지. 자, 보시고요. 이쪽 라인에 다 금들은 조금씩, 자, 금들 비치는 거 보이시죠? 이쪽 위쪽 라인부터 금은 돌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도 10,000원에 나가는 아이스 에이지 창이에요. 빨갛게 해서 물이 듭니다. 이 아이도 10,000원에 나가는 아이스 에이지 건무지 5,000원에 가겠습니다. 완전 묵은둥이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문가드니스, 호주 문가드니스 건무지입니다. 이 아이도 진짜 제가 3년, 4년 정도를 키웠네요. 이 아이도 지금 보이시는 요대로 해서 지금 4,000원에 가겠습니다. 다 식물 다 뽑아서 갑니다. 저희는 식물 다 뽑아서 간다고 말씀드렸어요. 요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보이시죠? 에스텔 가겠습니다. 지금 이제 빨갛게 해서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이 아이는 금을 교배를 해가지고 나오는 식물이기 때문에요. 물듬이 진짜 예쁩니다. 지금 보시는 에스텔 같은 경우에는 시중가 지금 6만원에 나가는 에스텔 5만원에 나가겠습니다. 이 아이 한번 키워보세요. 진짜 예쁘고요. 그리고 마가렛금 가겠습니다. 마가렛금 랜덤으로 가고요. 금액은 5,000원입니다. 마가렛금 금액은 5,000원이고요. 자, 배션금 가겠습니다. 시중가는 5만원씩 나가는 거고요. 제가 앞전에 2만원에 판매하던 배션금 18,000원에 가겠습니다. 이두군생도 있고요. 이 아이는 금을 조금 들었는데 보시면 금이 들었죠. 그래서 얼굴 자체가 조금 찌그러졌고요. 위에서 한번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요 아이 배션금. 배션금도 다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금액은 배션금 15cm 포트에 있습니다. 금액은 18,000원에 가겠습니다. 이 아이 한번 내볼까요? 마리아. 이 아이는 12,000원에 가겠습니다. 마리아 건무지고요. 금액은 12,000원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젤리인데요. 이 아이는 이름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골드 젤리도 있고요. 뭐 천사의 젤리, 수입해서 오시는 분들이 이름을 뭐 자기에 맞게끔 해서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물이 들까요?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 이 아이도 젤리입니다. 이렇게 노랗게 해서 물이 듭니다. 젤리가 노랗게 해서 물이 들면서 쫄깃쫄깃하게 해서 보이시죠? 정말 우리 지금 먹는 젤리 있죠? 그렇게 해서 물이 듭니다. 이 아이는 9cm 포트에 있고요. 9cm 포트에 있는 젤리는 25,000원에 가겠습니다. 시중가 금액 좀 나가죠. 진짜 짱짱, 보시기에도 짱짱해 보이죠. 이렇게 보세요. 이 아이는 젤리 25,000원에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이 아이도 한번 내볼게요. 이 아이는 마리아인데요. 이름은 모르겠습니다. 이 아이도 한엽으로 해서 가는데 이 아이도 15,000원에 나가겠습니다. 두 아이 15,000원에 마리아 한엽인데요. 그렇죠? 지금 보시는 것은 립스틱. 이 아이는 팔두군생인데요. 이렇게 해서 한번 보실까요? 자, 팔두군생입니다. 여기 밑에도 있네요. 자구가. 지금 보시는 것은 립스틱. 이 아이는 적심군생입니다. 팔두고요. 금액은 10,000원입니다. 얼굴 보이시죠? 요 부분도 다 있습니다. 사이즈는 한 12cm 정도 나오겠네요. 요 포트가 18cm 포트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 지금 보시면 요 정도 제 손 요 정도 보이시죠? 이 정도 선이니까. 지금 보시는 것은 립스틱 10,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제이 마리아고요. 제이 마리아 건무지입니다. 건무지. 이 아이는 지금 열한 이상 일어났고요. 자, 요 아이를 보내드릴게요. 요 두 아이 있죠? 사이즈는 한 10에서 12cm 정도 왔다 갔다 합니다. 요 두 아이. 제이 마리아 건무지입니다. 금액은 3만원 나가나요? 18,000원에 두 개 나가겠습니다. 요 아이도 나가도 되는데, 요 아이는 열한 이상이기 때문에 혹시나, 그쵸? 다 저희는 모든 식물 다 뽑아서 가는데요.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2만원부터 택배를 할게요. 식물들이 좀 하려고 했더니 식물들 내보낼 게 없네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